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털보브라더스 이실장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져 HG LPI 모델입니다. 대형 세단의 중후함과 경제성을 모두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차량인데요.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 1차로 성능 검수부터 2차 주행 테스트, 저속과 고속을 달리는 것은 물론 커브길과 방지턱을 넘으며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좋은 데 반해 차량 진동과 충격, 소음이 그대로 몸으로 전달되는데요. 상태가 너무 안 좋아 협력센터에서 점검 받아보고 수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3차로 정비샵에 입고하여 차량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긴 정비기사님께서 오일, 누유, 누수, 소모품류 등 꼼꼼히 점검해 주십니다. 엔진룸 점검 마친 후 차량을 리프트에 띄워 하부 상태 확인합니다. 전차주께서 엔진과 미션은 오버홀을 한 듯 보인다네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엔진 미션이 아주 반짝반짝하네요. 구매 예정이신 고객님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체 깨끗하죠? 브레이크 패드와 타이어 마모 상태도 확인을 했고요. 추운 겨울철 타이어 공기압이 빠지는 것에 대비해 미리 공기압도 맞춰놨습니다. 앞뒤 타이어 20-30% 정도 남았고요. 브레이크 패드 앞뒤 80% 이상 남았네요. 앞뒤 하체 상태가 안 좋아 앞쪽과 뒤쪽 소음이 발생하는 하체류 모두 교체 진행하였고 조수석 등속 조인트도 터져 있어서 교체 진행했습니다. 당연히 alignment까지 완료했습니다. 수리비 55만원 가량 비용이 발생했지만 신뢰로 판매하는 털보브라더스라 기분이 아주 좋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외부를 보시겠습니다. 전면 그릴부터 앞범퍼, 앞뒤 도어, 찍힘과 부식 없이 컨디션 좋네요. 다만 보닛과 사이드미러는 생활기스에 취약한 부위다 보니 양해 부탁드려요. 이 차량의 외관 색상은 블루 블랙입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블랙으로, 밝은 곳에서는 블루색을 띠기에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네요. 참고로 이 차량의 앞범퍼는 신형으로 개조해 놓았고 기존 가로 그릴에서 세로 그릴과 LED 안개등 때문에 훨씬 고급스러워요. 실내 모습으론 전면 대시보드 스티커, 부착물과 파손 흠집 없이 깨끗하죠? 연식 대비 관리를 잘 해놓으셨네요. 앞시트는 타 차량과 다름없이 사용감은 있지만 찢어지거나 벗겨진 곳 없고요. 조수석과 뒷시트는 사용감 적어 깨끗하네요.
엔진 소리 좋습니다. 차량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12년식 3.0 LPG 차량으로 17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단순 교체 있으니 성능지 참고 바랄게요. 금액은 동급 대비 최저 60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옵션 알아볼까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키, 전동 시트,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ECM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뒷좌석 햇빛 가리개, 후면 블라인드 커튼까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풍부한 옵션과 편의사항, 고급스러움, 경제적인 LPG 차량, 6기통의 넉넉한 출력, 정말 괜찮지 않나요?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드릴게요. 지금까지 털보브라더스 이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